우리는 9개월간 아시아 100개 도시를 다녀왔습니다. 에어아시아와 함께 꿈의 여행을 즐겼던 우리는 여행을 하며 글을 쓰는 간호사 김보준, 장난기 많은 분위기 메이커 막내 김치우, 유튜버가 꿈인 끼 많은 먹방 요정 주성은, 모험을 좋아하는 싱어송라이터인 저 이소영까지 우리는 평생 잊지 못할 꿈의 여행을 다녀왔습니다.
다 먹을 거야.
지극히 평범하게 살고 있던 우리들이 만난 아시아 100개 도시를 지금부터 소개합니다. 몰디브,
진짜 몰디브에선 모히또 한 잔이지.
뉴델리, 쿠알라룸푸르, 방콕,
미쳤어, 미쳤어, 미쳤어. 이게 뭐야?
만달레이, 다카, 시아누크빌, 시엠립, 항저우, 싱가포르, 나고야, 홍콩, 도쿄, 치앙마이, 양곤, 수라바야, 자이푸르, 수라타니, 파타야, 쿠칭, 코타키나발루, 코치, 골드코스트, 시드니. 우리의 100개 도시 여행은 끝을 향해 가고 있었고 마지막 도시 호주 퍼스에 도착했습니다. 걱정이 되게 많았어요. 사실 여럿이서 이렇게 단체 생활하는 거에 익숙하지 않은 편이고 그리고 성향들이 너무 달라서 진짜 힘들었을 텐데 힘든 내색 안 하고 다 받아주고 모두에게 진짜 평생 고맙다고 생각할 것 같아요.
여행을 하면서 어느 순간 힘들기도 하고 설레지 않은 순간이 어느 순간 찾아오더라고요. 여행이 일상이 되어버리니까.
그래도 끝까지 함께 해준 고백 친구들이 너무 고맙고 감사한 것 같아요.
여행 가기 전에 취업해야지라는 생각밖에 없었는데 꿈이라는 게 생겼어요. 이번 여행을 하면서. 여행은 정말 누구든지 행복하게 만들 수 있는 마법인 것 같아요. 누구든 행복해질 수 있는 마법.
100개도시 여행 당연히 추천합니다. 다양한 문화, 다양한 사람, 다양한 음식들을 경험하면서 최대한 많은 여행지 가시길 바랍니다. 현실을 마주하기 싫어요. 고백 친구들의 여행은 여기까지입니다. 안녕.
어머.
할게.
그래도 함께여서 행복했었지. 우리 좋은 냄새가 나게 잘 구워졌기를. 살아가면서 힘들 때 먹을 수 있게 아주 아주 맛있는 빵처럼 우리. 그래도 함께여서 행복했었지. 우리 좋은 냄새가 나게 잘 구워졌기를. 살아가면서 힘들 때 먹을 수 있게 아주
마침내 도착한 우리의 마지막 도시, 부산.
잘 살아왔어요. 살아가면서 힘들 때 먹을 수 있게 아주 아주 맛있는 빵처럼 우리. 그래도 함께여서 행복했었지. 우리 좋은 냄새가 나게 잘 구워졌기를. 살아가면서 힘들 때 먹을 수 있게 아주 아주 맛있는 빵처럼 우리. 빵처럼 우리.